안녕하십니까. 꼬마선비 정소은입니다. 지난 회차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기도이나 밝을명 극이 법도도 이치도 그러나 이 혹은 그러, 그리고 이, 여기에서는 그러나로 쓰이죠. 그 법도를 밝히 하나 불개 기공이니라. 아니불 헤아릴 게 극이 공공, 그러니까 힘쓸 공. 그 힘쓴 것을 헤아리지 않느니라. 군이 신강하고 임금군 델위 신하신 별이강. 임금은 신하의 별이가 되고 군이 자강하고 부, 아, 부의 자강하고 아버지 부 델위 아들자 별이강. 아버지는 자녀의 별이가 되고 부의 부강하니 지아비부 델위 아내부 별이강. 남편은 아내의 별이가 되니 시위 삼강이니라. 이시 이를 위 석삼 별이강. 이것을 세 개의 별이가 된다고 하니라. 이게 지난주에 우리 배웠던 거고요. 이제 이번 주에 배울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자 유친하고 군신 유의하고 부부 유별하고 장유 유서하고 붕우 유신하나니 시위 오륜이니라. 이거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그래서 이 글자들이 또 어떻게 생겨났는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부자는 이렇게 손에 창을 들고 사냥을 하는 그 손을 그 강조해서 그려진 글자예요. 그래서 손에 창을 들었다. 그래서 지금의 아버지 부라는 글자가 만들어지고요. 아들 자는 아이가 강보에 쌓여서 누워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강보의 모양이고 팔, 얼굴만 강조해서 그려진 글자이죠. 있을 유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기를 신에게 바쳤는데 그 손에 고기를 들었다라는 뜻으로 쓰여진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건 손이고 이거는 고기를 그림으로 표현한 거죠. 손에 그림을 그린 건 이건 소전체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건 해서의 있을 유, 지금의 글자이죠.
친할 친, 어버이 친은 이렇게 문신을 들고 이렇게 문신을 하, 문신 도구를 들고 문신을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문신을 하기 위해서는 가까이 들여다보면서 문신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눈을 강조해서 사람이 들여다보고 있다. 문신을 하는 것을. 그래서 친할 친자가 생겼죠. 가까이 하다 해서 친할 친, 또 가까이 할 사람은 가족에서 어버이임으로 또 어버이 친까지 뜻이 발전됐습니다. 어, 임금군 그대군은 다스릴 윤자와 입부가 결합되어 있는 글자인데요. 이 다스릴 윤자는 바로 이 손에 창이나 어떤, 음, 홀 같은 걸 들고 있는 모양이에요. 이, 요 글자만 가지고는 아버지 부로 발전이 되죠. 근데 여기에서는 입구를 붙여가지고 다스릴 윤이라는 글자를 만들어서 인, 어, 입구를 강조해가지고 임금군으로 되었습니다. 아, 임금님은 입을 항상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입을 강조해서 강, 그려진 그림이고요. 신하 신은 자기를 겸칭해서 신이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신하들이 이렇게 엎드려서 눈을 아래로 이렇게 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신을, 어, 눈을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 있는 모양이고, 원래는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는 눈을 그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진 눈, 그래서 신하 신자가 만들어집니다. 오를 의라는 글자는 양과 나아라는 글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어, 어, 여기는 양의 머리, 모양이거든요. 양의 모양이고요. 이 뿔을 빼면은, 이 뿔을 빼면은 나아라는 글자이거든요. 그래서 양과 내가 합체해서 오를 의자가 만들어지는데, 양을 예전에도 신에게 바치는 의식이 있었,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양을 신에게 바치는 것은 의롭고 옳은 행동이라는 뜻에서 옳을 의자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지아비 부는 이렇게 상투를 튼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아비부, 남편부, 장정부, 사내부 이렇게 뜻이 되죠. 어, 아내부, 며느리부라고 쓰이는데요. 이 옛 글자를 보면 이렇게 손에, 어, 빗자루를 들고 있는 모양이고요. 이거는 여자녀의 옛, 옛 글자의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빗자, 손에 비, 앞치마를 두르고 빗자루를 하는 모양을 그림으로 나타낸 그림이에요. 근데 여기, 어, 요게 앞치마를 두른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아내부, 며느리부.
별, 어, 달을 별 헤어지다라는 글자는 헤어질 영자와 칼 도가 만들어진 글자인데요. 어, 요거는 지금 칼의 모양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이건 뼈를 해체하는 모양이래요. 그래서 이게 뼈 골자인데 뼈를 칼을 들고 해체하는 모양이 지금 헤어질, 어, 헤어질 별, 또 달을 별 이런 뜻으로 발전됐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헤어질 영이라는 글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뼈를 발라낼 과에서 유래한 것으로 뼈와 살을 발라낸다는 뜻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이건 뼈와 살을 이렇게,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구별하는 그런 뜻으로 쓰이는 글자죠. 길다장, 어른장, 우두머리 장이란 글자는 어, 제가 그림을 어, 도사님 그림을 갖고 왔어요. 도사님이 지금 어, 손에 이렇게 어, 도사를 상징하는 지팡이를 들고 있죠. 요거는 머리카락이 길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이건 밑에는 사람이라는 글자예요. 그래서 어, 길다 장은 머리가 긴 것뿐이 아니라 우두머리가 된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른장, 우두머리장, 길다장. 자, 어릴유 혹은 누에잡유, 아름답다유라는 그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옛 그림을 보면 요게 쟁기의 모양이에요. 요거는 누에 실 꽃이, 누에 실을 이렇게 말아놓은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옛 글자를 보면 이렇게 어, 쟁기의 모양과 누에 실의 모양을 그렸어요. 이게 갑골 문자인데 요거는 어, 지금 이 앞에 나오는 요 글자로 먼저 이렇게 나오게 했고, 그리고 농기구를 뒤에다 그렸어요. 그래서 어릴유인데 힘이 아직 어, 약하다라는 뜻으로 어린 누에의 힘이 아직 약하다 이런 의미로 쓰여졌대요. 그래서 아, 어, 약하니까 아름다워 보인다 뭐 이런 뜻도 된, 된다고 합니다. 어, 담장서, 차례서, 이거는 담장의 모양을 그린 게 집 엄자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담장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어, 담장이 있는 집은 집이 큰 집이에요. 작은 집에는 담장을 이렇게 높게 하지도 않죠. 그래서 집업이라는 글자로 이렇게 담장이 어, 뜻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담장서라는 글자를 보면 집 엄자에 또 안에 있는 글자가 있죠. 요거는 어, 주다여라는 글자인데요. 이건 실패의 모양을 그린 그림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실패, 그 배를 짤 때 실패를 차례로 이렇게 주고받고 하잖아요. 그래서 주다여라는 뜻으로도 쓰이고요. 또 나여라는 뜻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요 글자만, 안에 있는 글자만. 그래서 집엄과 또 줄려가 합해져서 차례서, 담장서라는 글자로 쓰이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차례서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법붕, 무리붕. 어, 법붕의 옛 글자를 보면요, 이렇게 갑골문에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져 있어요. 이거는 어, 조개를 이렇게 묶어놓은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에는 이 만호조개가 화폐로 쓰였어요. 여기 구멍 뚫린 거 보이죠? 여기에 구멍을 실로 깨어가지고 그걸 돈으로 쓰였는데 그 한 쌍을 나란히 늘어뜨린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패 혹은 어, 무리 뭐 이런 뜻으로 쓰였고요. 이게 조개 열 개의 조개를 묶어가지고 일붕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법붕, 무리붕이라는 글자로 뜻이 되었고 지금의 이런 글자 모양이 되었죠. 벗우라는 글자입니다. 벗우는 어, 손에 손이 또 그려져 있어요. 두 개의 손이 그려져 있어요. 이건 소전에 있는 그림이고요. 갑골문에 있는 그림이고 지금의 그림은 해서체로 요 모양은 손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우라는 또 글자이죠. 그래서 손에 손잡은 모양이 벗우라는 글자입니다. 믿을 신, 자, 믿을 신이라는 글자는 사람인과 말씀언이 결합되어 있는 글자인데요. 지금 사람이 옛 글자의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말씀언의 옛 글자의 모양은 입에서 나팔이 나오듯이 혀가 나와서 소리를 낸다. 그래서 나팔 소리처럼 크게 울려 퍼진다 해서 나팔처럼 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건 소전에 있는 모양이고 소전에 있는 모양이죠. 현재 우리가 쓰는 글자는 저런 모양인데 사람이 하는 말은 나팔처럼 크게 나오고 서로 신뢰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믿을 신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시 혹은 오를 시라는 글자는 어, 태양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 지금 태양이 보이죠? 그리고 이거 바를 정자예요. 그래서 해가 바르게 잘 순환하고 있다, 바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런 의미로 그려진 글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은 일정한 주기로 항상 바르게 움직여지잖아요. 그래서 옛 갑골문에 있는 글자이고요. 아, 이거는 금문에 있는 글자네요. 금문에 있는 글자이고 이거는 소전에 있는 글자예요. 그래서 오를 시, 이시 이런 뜻으로 쓰이죠. 어, 이를 위자는 어, 말씀언과 밥통위, 이, 이 밥통위가 소리 부분의 역할을 담당해서 위라는 글자가 만들어지는데요. 이제 앞에서 본 것처럼 말씀언은 입에서 혀가 나와서 나팔소리처럼 울려 퍼지게 되어 있다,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밥통 위자는 고기 육에, 요거는 이제 밥통, 예, 밥수, 그 밥통 위를 말하는 거잖아요. 위가 지금 쌀알이 막 가득 들어 있어요. 이런 쌀.
그래서 밥통 위라는 글자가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지죠. 그래서 밥통 위는 소리 역할도 하지만 어, 배가 고프면 말도 잘 못해요. 그래서 일부러 밥통 위라는 소, 글자를 넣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섯 오는 어, 이렇게 옛, 옛 사람들은 숫자를 표기를 할 때 막대기 하나는 하나, 막대기 두 개는 두 개, 막대기 세 개는 셋. 그리고 막대기 네 개부터 어, 모양이 살짝 달라지죠. 그래서 다섯 개는 이렇게 어, X 모양, 뭐, 우리 어린 친구들은 모래시계 모양이라고 말하는데요. 그 모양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일륜윤, 어, 일륜윤자를 보면 사람인, 몰, 집, 책, 책이라는 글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몰, 집과 책책이라는 글자, 요 앞, 요 뒤에 있는 글자, 요것만 가지고서도 생각할 윤, 둥글 윤이라는 뜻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요 부분이 이제 지금 죽간이라는 책이에요. 옛날에는 종이에다가 어, 글을 기록하지 않았고 대나무에다가 기록을 했잖아요. 공자님도 죽간으로 공부를 하셨고, 이 죽간에 이렇게 글자가 새겨져 있는 그 책을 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고 또 사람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차례와 질서를 생각하게 한대요. 그래서 일륜윤은 사람이 지켜야 할 차례, 질서 이런 것들을 만들, 어, 포함하는 글자를, 어, 뜻을 포함하는 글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일륜윤, 바퀴륜. 자, 이제 우리 문장 속에서 이 낱글자들이 어떻게 뜻을 이루는지 또 살펴보겠습니다. 부자 유친하고 아버지 부, 아들자, 있을유, 친할 친. 그래서 어, 아버지와 아들은 친함이 있고 군신 유의하고 신하, 어, 임금과 신하는 의로움이 있고 어, 부부 유별하고 남편과 아내는 별, 어, 다를, 다를 별이라잖아요. 다름이 있고, 그런데 서로 구별해야 할 것이 있고 서로 지켜야 할 것이 있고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장유 유서하고 어른과 아이는 차례가 있고 붕우 유신 하나니, 붕우 둘 다 벗이고 우도 벗이잖아요. 그래서 벗, 벗끼리는 서로 신뢰함이 있어야 하고 시위 오륜이니라. 이것을 일컬어 오륜이라고 하는, 하느니라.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성독을 들으면서 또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생하신하시고 신이로다. 고기해야 하시고 유이포.
안곡초등학교 사예린입니다.
봉일천초등학교 조정현입니다.
부생하신하시고 모구고신이로다. 복이회하시고 유이포하로다. 의온하시고 이식포하로다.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로다. 위인자자야 갈불위효리요 욕보심은 인된 고천망극이로다. 부모호아어시든 유의주진이라. 부모지명을 물령물태하라. 부모와 명하시면 무수청진이라. 좌명괴청하고 임명입청이니라. 부모 출입어시든 매필기립이니라. 헌물부모에는 괴이진진이라. 출필곡지하고 반필배알이니라. 출불역방하고 육필유방이니라. 약고서적하고 불부동왕이니라. 평생일기라도 기죄여산이로다. 음식수악이라도 여지필식이니라. 음식 진전에는 물출기성이니라. 을복수악이라도 여지필착이니라. 을복대해를 물실물열하라. 시좌 진측에는 물노책이나고 물려인투하라. 부모우지신이라. 시좌 진전에는 물거물화하라. 슬전물좌는 친면무랑하라. 부모 육아어시든 간이불력이니라. 간약불입어시든 열즉부간이니라. 부모의 지어시든 희물망하라. 부모지어시든 구이무원이니라. 신필선기하고 모수후침이니라. 신필성우하고 혼필정욕이니라. 사친지효는 양지양체니라. 부모진연을 불가부진이라. 대한불식어시든 사등량찬하라. 부모 유병어시든 우이무료니라. 설리고수는 맹종지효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신체발부는 수지부모니 불감회상이 효지시아니라. 입신행도하고 양명우세하여 이현부모가 효지종년이라. 원시효자는 위인지본이니라. 사친여차며 가인자니라.
부생하신하시고
안녕하세요. 봉일천초등학교 조정현입니다.
안곡초등학교 김지현입니다.
부생하신하시고 모구고신이로다. 보기회하시고 유의포하로다. 의의요나하시고 이식포하로다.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시니 위인자자야 갈불위효리요. 욕보심은 인된 득이로다. 부모호화어시든 유의주진이라. 부모지명을 물령물태하라. 부모와 명하시면 부수청진이라. 자명괴청하고 립명립청이니라. 부모 출입어시든 매필기립이니라. 헌물부모에는 꾀이진진이라. 출필곡지하고 반필배알이니라. 출불역방하고 유필유방이니라. 약고서적하고 불부동왕이니라. 평생일기라도 기죄여산이로다. 음식수악이라도 여지필식이니라. 음식 진전에는 물출기성이니라. 의복수악이라도 여지필착이니라. 의복대해를 물실물열하라. 시자친측에는 물노책이나고 물려인투하라. 부모우지신이라. 시자친전에는 물거물와하라. 설전물자하고 진면물앙하라. 부모 육아어시든 간이불력이니라. 간약불입어시든 열즉부간이니라. 부모애지어시든 희물망하라. 부모오지어시든 구이무원이니라. 신필선기하고 모수후침이니라. 신필성우하고 혼필정욕이니라. 사친지효는 양지양체니라. 부모진연을 불가부진이라. 대한불식어시든 사득양착이니라.
부모 유병어시든 우이모륜이라. 설리구수는 맹종지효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신체발부는 수지부모니 불감회상이 효지시아니라. 입신행도하고 양명후세하여 이현부모가 효지종야니라. 원시효자는 위인지본이니라. 사친여차면 가위인자니라. 포식난의하고 일거무교면 즉근금수일세 성인우지신이라. 시습문자 얻은 좌획해정하라. 석에서연은 자정기면하라. 지필연묵은 문방사운이라. 주경야독하고 형설성공이니라.
과량이 송하시면 물라독서하라.
좌인전적은 물외필완이니라. 정기의나 불목이리하며 명기도이나 불계기공이니라. 군이신강하고 부위자강하고 부위부강하고 시위삼강이니라. 부자유친하고 군신유의하고 부부유별하고 장유유서하고 부무유신하나니 시위요륜이니라.
부생하신하시고 고기세하시고.